갑자기 이분이 마이크를 딱 들더니만은, 어, 여기 장로님이 계시네. 어, 장로님에게는 폭탄주 특혜를 좀 드려야지. 장로님은 한 잔, 집사들은 두 잔, 일반 평민은 석 잔. 오케이? 받아. 안녕하십니까, 박효진 장로입니다. 어, 제 간증을 쭉 들어보신 분들은 조금 이제 이해가 가시겠습니다만, 저는 무릎 꿇는 이야기를 참 자주 합니다. 청송감호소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변화된 저를 흉악범들 앞에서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게 하시고, 또 때로는 사형수들 앞에서도 무릎 꿇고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이럴 때마다 무릎 꿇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좀 예사롭지 않은 일들을 늘 행해 오셨거든요. 이제 잘 아니까 어, 문제가 생기면 일단은 무릎부터 꿇어야 하는 것이 저의 행동 방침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거듭난 바로 이후에 제일 큰 변화는 물론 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그게 제일 큰 변화였지만, 그 다음 변화는 제 모든 삶의 순간적인 또 변화였습니다. 그렇게 먹던 술도 끊어져 버리고, 담배도 냄새도 못 맡게 돼버리고, 고도리도 쳐다보지도 못하게 만들고, 모든 게 다 그렇게 단절되고 나니까 이 술 때문에 오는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닙니다. 직장에서 늘 자주 회식도 하고 또 동료들이나 상관들과 같이 모여서 시간들을 나누면, 이건 보통 우리 공직자들 그 당시 세계에서는 술자리 이런 회식자리가 먹, 먹고 노는 자리뿐 아니고 근무의 연장선상이다. 그 다음에 술 한잔 주고 먹는 것은 그냥 술잔이 아니고 상관과 부하 간에 이루어지는 어떤 지휘계통의 한 방편이다. 이렇게까지 확대 해석을 하고 나니까 술 한잔 안 받아 먹으면은 그거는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는 아주 나쁜 놈, 싸가지 없는 사람으로 그렇게 딱 치부가 되니까 참 힘들었습니다. 어, 그럭저럭 어려운 고비를 넘기고 넘기고 넘어옵니다. 어, 한 번은 제가 청송에서 근무하다가 서울구치소로 발령받아 올 때입니다. 어, 오랫동안 저와 함께 같이 사귀면서 또 제게 전도 갖다 가지고 교회를 다니고 하던 어, 아주 초신자 어, 직원 한 사람이 갑자기 교회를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니까 아무리 물어도 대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은 제가 발령받아 오기 직전에 며칠 전쯤 그를 불렀습니다. 아무개야, 왜 교회 안 나오냐? 나 이제 곧 간다. 어, 나 서울 구치소로 가게 됐는데 에, 너 교회 안 나오면 안 되지 않냐? 이러니까 갑자기 울면서 하는 소리가, 장로님, 난 솔직히 장로님을 경멸합니다 이래요. 왜, 왜 내가 경멸 받아야 되니까, 장로님은 우리 보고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이 술, 담배 같은 거 안 하는 게 좋다 해가지고 먹지 말라 했지 않습니까? 그럼 맞지. 안 먹는 게 맞지. 그러니까 근데 그래놓고 장로님은 왜 우리 없는 데서 술 마십니까? 이래요. 내가 언제 먹었나니까 자기 봤대. 내 소주 먹는 거 봤대요. 기가 막힐 일이에요. 그 나 그런 적 없다니까. 분명히 봤대. 그러면서 언제 몇 월 며칠 날 법무부에서 감사관들이 내려왔을 때에 그 감사관들과 아, 그 북경식당에서 같이 식사하면서 그 감사관들이 주는 어, 소주를 먹는 것을 봤대요. 분명히 봤대. 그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맞긴 맞는 것 같아. 어, 그 감사관들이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이니까 제가 거듭나서 하나님 은혜로 모든 것 다 단절하고 믿음으로 산다고 욕 얻어먹어도 어쨌든 그 사니까 인정하시고, 그날 같이 앉아서 이제 식사하시면서 제게는요, 어, 사이다를 따라준 거예요. 근데 잔은 소주잔이에요. 그 소주잔에 사이다를 따라줬으니까 멀리서 보니까 그게 사이다인지 소주인지 지가 알 리가 없죠. 홀짝 먹으니까 소주 먹는 걸로 오해를 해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꼴도 보기 싫다는 거예요. 가정스럽다고. 그래서 교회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야, 그 소주 아니다. 그 사이다 먹었다네. 그러면서 내 눈 봐라 거짓말 하겠나. 그리고 그걸로 내가 왜 그거를 어, 내가 목숨이 달아나도 안 먹으려면 안 먹지. 왜 그거를 그래 소주를 먹겠어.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서야 제 눈을 보고는 울면서요. 그게 소주가 아니고 사이다였습니까? 이래요. 맞지, 사이다지, 이 사람아. 그 다시 이제 회복을 시켰습니다만 그날 이후로 저는 가급적 어, 사이다를 먹지 않습니다. 콜라를 먹습니다. 딴 사람들은 콜라가 해롭대요. 뭐 이빨도 삭고 뭐 어떤, 아무리 그래도 이제는 어디에 먹든 간에 새카만 거 먹으면은 아무리 멀리서 봐도 그걸 소주로 오해할 사람 없습니다. 아, 저는 새카만 거는 뭐 콜라 아니면 간장이니까 둘 중 하나니까 이제 어쩌면은 나 혼자만의 경건의 유익도 물론 필요합니다만은 어디선가 나를 보고 있을 또 누군가의 연약한 사람의 눈빛도 의식해야 되지 않겠나. 이것이 그때부터 제게 주어진 나름대로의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이제 지금도 어, 콜라를 잘, 혹시 저, 저와 만나는 분 계시면은 꼭 콜라 주십시오. 예. 어쨌든 그런 이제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어, 점점 어, 제 직급도 올라가고 어, 이제 서울구치소에까지 와가지고 어, 이제 대대장까지 됐습니다. 아, 사무관이 됐죠. 어, 제법 이제 어깨 힘도 줄만할 때가 됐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당시에 국장님이 새로 바뀌었어요. 근데 국장님이 대단히, 대단히 무서운 분이에요. 아주 뭐, 뭐, 카리스마도 세고, 어, 그 당시 우리에게는 국장님이라 그러면, 어, 이조 시대 같으면은, 어, 영의정과 좌의정급 될 정도로 저희들에게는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우리 목숨을 쥐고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분이 어떻게, 에, 회식을, 자리를 만들고 초청, 초청을 했습니다. 초청하는데 비공식적으로 들려온 이야기가, 아, 참석자 전원 폭탄주 석 잔 이상은 의무적으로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 소장님께서 저를 보고 걱정이 태사입니다. 어이, 대대장 박장로, 큰일 났다. 국장님이 참석자 전원 폭탄주 석 잔 이상 먹으라니까 어떡할래? 저는 안 됩니다. 저는 못 먹죠. 저는 뭐 죽었으면 죽었지 그거 안 먹습니다. 하니까 그럼 어떡하냐 이 사람아. 국장님이 어, 만든 자리인데 거기 가가지고 술 먹네 안 먹네 또 분란 일으켜 가지고 완전히 이거는 뭐 난장판 만들어 되겠냐 아, 라고 이제 그때부터 소장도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소장님이 제가 변화된 과정을 쭉 지켜봤고 아니까 이제 저를 보호는 해야 될 텐데, 그러나 이 또 기관 운영상 문제가 걸린 거예요. 날짜가 점점 다가옵니다. 매일 매일 아침 회의 때마다 소장이 그 걱정입니다. 어이, 한 잔만 먹으면 안 되겠냐? 안 됩니다. 안 먹습니다. 죽어도 안 먹습니다. 아이, 큰일 났다. 어떡하냐? 늘 이제 그, 그 얘기입니다. 드디어 어, 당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출근을 합니다. 저희 아내하고 같이 손잡고 기도하고 난 뒤에, 여보, 오늘 그날이다. 아, 이제 오늘 어, 뭐 골치 아픈 날이다. 어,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어떻게 해요? 뭐 그래도 뭐, 뭐, 안 되면은 쫓겨가더라도 어, 믿음의 지주를 지켜야죠. 그렇지? 그래, 여보, 만약 오늘 국장님이 주재하는 파티에서 내가 끝까지 술잔 때문에 난장판 지기면은 아마 찍혀가지고 멀리 아마 유배지로 쫓겨가야 될지도 몰라니까 가지요. 뭐 거기 가서 또 복음 전하면 되죠. 걱정하지 마세요. 뭐, 뭐 당당히 그냥 맞서세요. 이렇게 용기를 줍니다. 출근해가지고 마치고 이제 드디어 어, 파티장으로 어, 퇴근하고 갑니다. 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초청된 분들이 이제 간부들이 있습니다. 한참 이제 예, 국장님은 보좌관하고 같이 비서하고 다니면서 폭탄주 만들어서 우리 명찰 딱 달고 있으니까 와서 누구 누구 이렇게 예, 이제 잔을 돌립니다. 드디어 돌고 돌아 제자리까지 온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어, 서울구치소 대대장이구만 하면서 잔을 딱 만들어 주는데 옆에 있던 그 보좌관이 저를 잘 아니까 도와줍니다. 이렇게 합니다. 국장님, 대대장은 교회 장로입니다. 아, 장로. 그러니까 갑자기 이분이 마이크를 딱 들더니만은, 어, 여기 장로님이 계시네.
어, 장로님에게는 폭탄주 특혜를 좀 드려야지. 에, 장로님은 한 잔, 집사들은 두 잔, 일반 평민은 석 잔, 오케이? 하고 그렇게 혼자 명령을 때리는 거예요. 장로는 봐준다 이거죠, 한 잔으로. 그러면서 폭탄주를 딱 저한테 줍니다. 제가 그랬죠. 어, 국장님, 저 이거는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사람 이게 무슨 술이라고. 술이 아니야. 그대와 나의 우정과 사랑의 표시이고 서로가 엮어지는 운명의 띠야. 그러면서 딱 줍니다. 저는 못 받습니다 하고 이제 이 손을 깍지 친 채로 이렇게 쓰니까 이분이 술잔 내밀고 한 오 초 정도 가만히 그냥 있는 거예요. 이제 받으라고. 저는 못 받죠. 못 받죠. 서서 그냥 어 이제 가슴은 콩닥콩닥 그럽니다만은 어 어쨌든 이제 막 느긋한 마음으로 먹자 하고 어 서 있습니다. 그 순간, 그 짧은 오 초 정도의 짧은 순간이 제게는요 엄청난 길게 느껴지는 거예요. 다시 독촉을 합니다. 받아 라고 아주 강하게 명령을 합니다. 그 순간 돌아보니 둘러선 수많은 분들의 표정이 너 잘 걸렸다, 이제 딱 그런 눈빛이 보여요. 너 잘 걸렸다. 지금까지 예, 소장이나 상관들이 주는 술잔 뭐 믿음 믿음 하면서 그렇게 별난 체하고 잘 어, 거부하고 하더니만은 오늘 너 잘 걸렸다. 여기는 어떻게 빠져나가는가 한번 보자. 그런 눈빛이 쫙 보입니다. 그 중에는 제가 아는 믿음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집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있어요. 근데 그분들마저도 지금요 전부 저를 향하여 너 이제 오늘 잘 걸렸다. 어, 이 상황을 어떻게든 피할 것인가 보자. 여러분요, 그 야비할 정도의 잔인한 눈빛들이 느껴지니까 얼마나 외로워요. 정말 눈물 날라 그럽니다. 잠시 짧은 시간이 지났는데, 자, 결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서서 어, 성질나게 만들어가면서 버티고 있을 거냐, 아니면은 박차고 도망가 버릴 것이냐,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도 난장판입니다. 끝까지 버티고 있어도 이거는요 완전히 분위기를 다 망쳐버리고, 설쳐버리고 도망가 버리면 더 망쳐버리고, 어쩔 수 없, 뭐 완전히 이래나 저래나 아니면 이미 판은 망하는 판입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여러분요. 갑자기 제 마음속에 뜨거움이 팍 올라오자마자 순간적으로 그분 들고 있는 마이크를, 무슨 마이크를 딱 그냥 뺐다시피 받아들고 제가 그랬어요. 국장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법무부에 귀한 국장님으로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폭탄주를 받기 전에 먼저 국장님과 나라와 민족과 우리 법무부를 위하여 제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고는 허락도 받을 여가도 없이 그대로 무릎을 꿇어버린 거예요. 무릎을, 무릎을 턱 꿇고 이 손을 쳐들고 이제 마이크를 들고 기도가 시작됩니다. 주여 하는데 여러분요, 주여 하는 순간에 그동안 쌓였던 그 어, 외로움, 어, 막 짜증, 또 불안, 불안한 마음도 있죠. 예, 그, 그 많은 상관들 앞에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한 불안, 불안한 마음, 서러웠던 마음, 뭐 이런 모든 것들이 확 엉키자 말자 주여 하는데 그만 눈물이 팍 쏟아져요. 주여. 그때부터요, 이게 통성 기도가 시작됩니다. 주여 하는데 그때부터 펑 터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법무부에 귀하고 귀하신 국장님을 보내셔서 감사합니다. 힘없고 연약한 자들의 힘이 되게 하시고 어두운 곳에 법의 빛을 비추게 하시고 정의와 진리가 바로 서는데 일조하는 귀한 국장님 되게 주시옵소서. 막 기도하죠. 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 이 국장님의 가정범사에도 복을 주셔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예, 막, 막 복을 받고 복을 받고 뭐 돈 안 드는 거니까 복을 막 빌었죠. 뭐, 뭐 미쳐는 안 드는 거니까 막 들어가도 복, 자녀 손손 복을 받고 복을 받고 막 얼마나 복을 많이 빌었는지 나도 정신이 없어요. 어쨌든 눈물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국장님에게 더욱더 성진, 성진하고 건강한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눈물 범벅된 그 통성기도가 끝이 났어요. 그러고는 고개를 들어 일어섰습니다. 온 좌중이 조용합니다. 이게 이제 어, 이거 다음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니까 모두가 다 긴장과 그냥 대면대면 해가 좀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그때입니다. 국장님이 제 마이크를 딱 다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는 말이, 야, 여러분, 여기 진짜 장로가 한 사람 있다. 진짜 장로가 있다. 오늘부터 앞에 있는 대대장 장로에게는 누구든지 술 권하지 말고 사이다나 콜라로 대체하도록.
아, 그때 제 감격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제 감사가 어떻겠습니까? 이 차적으로 눈물이 또 흐릅니다. 쫙 흐릅니다. 그때부터 이 국장님이 딱 마이크하고 술잔 놓더만 박수를 막 치기 시작합니다. 온 좌중이 덩달아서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박수가 제가 하늘, 저는 그 박수 소리가 뭐 멋있다 이게 나, 나가 아닙니다. 그 박수가 모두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 박수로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큰 강을 넘어갔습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자 죽는다. 성경 말씀에도 있고 이순신 장군도 얘기했고 세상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 이것이 생즉사 사즉생이라는 이것이 믿음의 역사에서도 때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의 가치관으로 가지껏 가지껏 죽더라도 한번 이 길을 가보자는 그렇게 서버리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은혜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제 자랑이 아닙니다. 제 잘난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르신 사람들에게 어려울 때마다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는 때로 꿀하는 자에게, 죽음을 각오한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선물이라면 오늘 제 간증이 여러분 삶 속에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